빰, 빰. 되게 재밌는 내용이 나옵니다. Woman was sitting looking out of the airplane window. 여자가 뭐 하고 있었어? 앉아 있었네. 여기는 looking은 동명사야, 분사야, 분사 구문이야. 앞에 수식할 명사 없지? 형용사 땡. 동명사 뭐뭐 하는 것 이상하지? 땡. 뭐겠어? 분사 구문이겠지. 뭐 하면서야? 보면서지. Out of the airplane이니까 out of 하면 어디 어디 바깥이지 안에서? 그럼 뭐야? 비행기 바깥을 보면서 여자가 앉아 있다고 하는 거겠지. 문법에서 이런 거 부대 상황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그런 어려운 용어 쓰지 말자. 나 별로 안 좋아해. 알겠죠? 보면서입니다. 뭐 생략된 거야? being이 생략이 된 거겠지. 비행기 창밖을 바라보면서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하는 거겠지. A learned young man입니다. learned니까 뭐겠어? 배워진이지. 배워진 젊은 남자니까 뭐겠어? 잘 배운 남자겠죠? 배운 사람. 박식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백- 박식한 남자가 saw 어떻게 했다고? 봤다고 하는 거지. 누굴 봤어? 그 여자를 봤지. 여자가 뭐 하는 걸 본 거게? sit. 앉아 있는 거죠. 지각동사 몇 형식으로 쓴 겁니까? 오형식 형태를 쓴 거지. 목적어가 뭐 하는 걸 봤어? 앉아 있는 걸 본 거겠지? 어디 앉아 있는 겁니까? 거기 앉아 있는 거 봤습니다. 그리고 뭐 했다고? invited 초대했다고 하는 거지. 누굴 초대했어? 그 여자를 초대했죠. 그 여자가 뭐 하는 걸 초대했어? To play quiz game. 퀴즈 게임 하는 걸 초대한 거겠지. 그럼 여기 있는 invited 몇 형식으로 쓴 거야? 똑같잖아. 뭘로 쓴 겁니까? 오형식 형태로 쓴 거지. 얘가 목적어고 to play 누가 하는 건데? her가 하는 거지. 목적격 보어 쓰는 거겠지. 그 얘를 뭐처럼 해석하면 편해? 주어처럼 해석하면 편하겠지. 목적격 보어에 준동사 시제가 나오면 주어처럼 해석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 여자가 뭐 하도록 초대한 거야? 퀴즈 게임을 하도록 초대를 했다라고 하는 거겠지. 오케이? 병렬 구조는 쉬운 거고. All she would have to do would be to ask라고 해서 어 would가 두 번 나오네. 이상하지? 여기에 would 둘 중에 하나는 서술어겠지. 어디가 서술어게요? 앞에 게 뒤에 거. 센스를 보여줘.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너네 풀어왔잖아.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거가 되겠지. 뒤에 거가 되겠죠? 그러면 would 앞에 있는 건 뭐겠어? 주어겠지. 그럼 이 앞에 있는 건 뭐야? 명사 덩어리야, 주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All she would have to do. 아, 나 would 모르겠다. 빼버려. 그럼 뭐야? She have to do 하면 뭐야? 그 여자가 할 모든 것을 말하는 거겠지. 여기 뭐 생략된 거게? 관계 대명사 that 정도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죠. 무슨 목적격 관계 대명사겠지. That 말고 못 써, 사실은. 선행사가 all이라서. 잘 보입니까? 뒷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지. 뭐가 없습니까? do에 목적 없잖아. 그쵸? 그 would 붙이면 뭐 will의 뉘앙스로 쓰면 되겠지. 뭘 해야 할 걸 말하는 거겠죠. 그 여자가 해야 할 모든 것은 뭐였다고 하는 거야? would be 뭐였다고 하는 거겠지. 뭐라고 하는 겁니까? To ask.
물어보는 것, 물어볼, 물어보기 위해서 정답은 물어보는 것이겠지. 명사로 써야겠죠. 비동사랑 합쳤으니까. 물어볼 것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뭐야? answer question. 질문에 대답하는 이런 거야? 여기 있는 answer 앞에도 뭐가 생략될게요? to가 생략이 됐지. 알겠죠? 비동사에 걸린 병렬 구조입니다. 물어보는 것 그리고 뭐 하는 것, 질문에 대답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겠지. 지금 여긴 없지만 여기 있는 all would have to do 하는 거 있지. She would have to do. 단수개 복수개? 그 여자가 했던 모든 것. all이 붙어 있으니까는 복수겠네요. 아니야. 얘는 한 덩어리로 본 거야. 뭘로 봐야 돼? 단수 칩니다. 이런 거. 알겠죠? 참고로 하시고. 그래서 대답만 하면 됐어. Full of confidence. 뭐 갖고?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정도로 보면 되겠지? He even suggested. 그는 뭐 했다고 심지어? 제안했다고 하는 거겠지? 제안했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If 만약에 she couldn't answer his question. 그 여자가 뭐 하면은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she would pay five bucks. 몇 불? 오 불을 지불할 거예요 하는 거겠죠? would가 생략된 겁니다. 하지만 if he couldn't answer, 그놈이 뭐 하지 못하면, 그 여자의 것에 대답을 하지 못하면이겠지. 여기는 hers는 뭘 말하는 거겠어? Her question을 말하는 거겠지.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he would pay 오백 불, 오백 불을 지불할 거예요 라는 거겠지. 그래서 여자는 woman became interested 됐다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됐어? 흥미가 주는 거야, 받는 거야? become이 뭐뭐가 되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무슨 상태가 되는 거야? 여기 형용사가 들어가야겠지. 무슨 상태가 되는 거야? 흥미를 주는 상태, 받는 상태? 받는 상태니까 interesting의 td야. td 형태를 쓰는 거겠지. 흥미를 받는 상태가 됐습니다. 어디에? In playing. 게임하는 거겠지. 그래서 be interested in 이렇게 외우잖아, 숙어로. 알겠죠? 그리고 뭐 했다고? agreed. 동의했다고 하는 거지. 여기 있는 agreed도 어디랑 병렬입니까? 어디랑 병렬이야? 흥미 있게 됐다라고 하는 거랑 뭐 된 거야? 동의했다라는 거랑 병렬 구조로 들어간 거겠지. 그 남자가 asked 물어봤어. How many moons go round Saturn? 얼마나 많은 그 위성들이 어디 있다고? Saturn. 토성이지. 토성 주위에 돌고 있습니까? 하는 거겠지. go around니까. 그쵸? 그래서 discouraged입니다. 표시 좀 해놓으시고. discouraged 표시 좀 해놓으시고. 동사계, 분사계, 분사 구문이게. 분사 구문입니다. 그럼 discourage가 낙담시키다 이런 거겠지. 그럼 이게 낙담이 된 상태를 말하는 거겠죠. 누가 낙담이 된 거게? 여기 주어가 없잖아 지금. 그럼 어디서 찾으면 돼? 주절에 주어를 찾으면 되겠지. 여자가 주어겠지. 그럼 여자가 여기에 주어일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여자가 낙담을 시키는 상태야, 낙담을 받는 상태야?
그쵸? 받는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니까 여기 관, 분사를 뭘 쓴 거야? 피피 형태를 쓴 겁니다. 알겠죠? Discouraging 쓰면 맞아 틀려? 이상하게 되게. 알겠죠? 그래서 discouraged 쓰는 거겠고 분사 구문이니까 being 하나 붙여서 표시 하나 해주시면 되지. 알겠죠? 그럼 낙담하면서 the woman gave him five bucks. 뭐 줬다고? 오 달러를 줬다라고 하는 거겠지? 잘 보입니까, 분사구문? 낙담하면서 줬다라고 하는 거겠죠. Then 그리고 나서 she asked, 그 여자 뭐 했어? 물어봤어. What goes up a mountain with three legs and comes down with four? 무엇이 올라가냐고 하는 거지. 어디로? 산에 올라가냐고 하는 거지. 저 블럭 친 거에 주어가 뭐게? 주어가 뭡니까? What이야. 얘가 주어야. 알겠지? 무엇이 의문사에서 주어입니다. 올라갑니까? 어디로? 산에 올라간다고 하는 거겠지. 뭐랑 가지고 뭘? with three legs니까 다리 세 개를 갖고 올라가냐고 하는 거겠지. 그리고 뭐 합니까? comes down 내려옵니까? 라고 하는 거겠지. 여기도 comes 앞에 생략된 게 뭡니까? 뭐가 내려오냐라고 하는 거겠지. 뭐가 생략된 거야? what이 생략이 된 거겠지. 뭐가 내려옵니까? 그래서 come이야, comes야? comes지. what을 셀 수 있냐 없냐? 못 세는 거 영어에서 다 단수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comes고 여기도 goes 형태를 쓰는 거겠죠. 병렬 구조 좀 잘 봐둡시다. 알겠지? 수일치로 내기 좋으니까. 뭐가 내 다리 네 개 갖고 내려옵니까? 라고 하는 거겠지. 그래서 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지? 뭐임에도 불구하고 he thought over and over, 그가 겁나 열심히 생각했지만 어떻게 했다고? He couldn't find the answer. 찾을 수 있어서 없어? 대답 못 찾았지. 그리고 finally 마침내 paid 뭐 했다고? 지불했다고 하는 거지. Her five bucks, 그녀에게 오백 불이지. 그녀의 오백 불이야? 그녀에게 오백 불을 한 거겠지. 그럼 paid 몇 형식 쓴 거야? 사형식 형태로 그녀에게 뭐뭐를 쓴 거겠죠. What's the answer? 대답이 뭔가요? 하는 거겠지. He asked, 그 물었어, 그 여자한테. Immediately 즉시. The woman 여자가 gave him 걔한테 줬네. 뭐를? 오 달러를 준 거지. 어디서? 지갑에 줬다고 하는 거겠지. 여기 있는 give도 뭘로 쓴 겁니까? 사형식 형태로 쓴 거지. 애초에 답을 모르고 그냥 던진 거지. 그럼 이 여자가 번 돈은? 몇 불? 끊어야지. 몇 불? 어디 있어? 여자 돈 몇 불입니까? 나오면 어떡할래 이렇게.